군 전역 후 얼마 있지 않다가 친구의 소개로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녀도 제가 싫지 않았던지 친구 소개로 만난 이후로도 우리는 단둘이 여러 번 데이트를 했습니다. 같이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공원도 산책하고 술도 먹고 그러던 어느 날 새벽 늦게 전화통화를 하다가 그녀가 묻더군요. 오빠, 오빠는 게임 좋아해요? 라고 묻길래 저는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녀가 난 남자친구가 게임하는 거 싫더라. 그러니깐 오빠도 하지 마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는데 내가 이제 남자친구인 건가 싶더라고요. 그 말이 듣기 좋았습니다. 그녀는 그 이후로도 그런 식의 화법으로 마치 이제 우리는 연인인 것처럼 내가 자신의 남자친구인 것처럼 말하곤 했었는데 제가 이제 정식으로 사귀자고 고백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은 날이었습니다. 문득 불안감이 몰려오더라고요. 그날 썸녀가 고등학교 동창을 만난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친구일 뿐이고 늦지 않을 거라는 말을 했었기에 저는 그녀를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 아직은 내가 정식 남자친구도 아닐 뿐더러 남자친구라고 하더라도 친구를 만나는 것까지 막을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불안감을 감추며 기다리는데 열한 시가 되어도 열두 시가 되어도 그녀에게 연락이 없는 것입니다. 문제는 제가 전날 무리했던 탓에 그녀의 연락을 기다리다가 그만 깜빡 잠에 들었습니다. 눈을 떠보니 다음날 아침 여덟 시더라고요. 저는 황급히 폰을 꺼내들어 그녀에게 톡을 보냈습니다. 어제 잘 들어갔냐고 그만 잠들고 말았다는 제 톡에 네 라는 답장만 오더라고요. 그것도 무려 네 시간이나 기다린 후에 받은 답장이었습니다. 뭔가 이상했지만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카톡 한마디로 뭔가를 유추하는 건 무리일 수도 있어서 그 뒤로도 계속 카톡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썸녀는 네, 아니요, 피곤해요 등등 그날 하루 종일 단답으로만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한 달여간 썸을 타는 기간 중에 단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무작정 그녀 집 앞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걸어 그녀를 불렀죠. 꽃을 내밀며 정식으로 사귀자고 고백해볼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꽃을 받아든 그녀의 표정이 너무나 좋지 않더라고요. 내가 뭘 잘못했나 싶을 정도로 민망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오던 중 그녀로부터 장문의 카톡을 받았습니다. 내용을 요약하자면 그동안 고마웠다. 하지만 이제 그만 연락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허탈한 마음을 감추고 도대체 갑자기 이러는 이유를 여러 차례 물었지만 그녀는 더 이상 어떤 답도 하지 않더군요. 시간이 흐르고 어느덧 일주일가량이 지났습니다. 저는 문득 그녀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서 그녀의 에스엔에스를 들어가 봤는데 놀랍게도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겼더라고요. 그 남자는 다름 아닌 그날 밤 만난다던 고등학교 동창이었습니다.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했다며 이쁜 사랑하자는 그녀의 고백 아닌 고백이 담긴 게시물을 보면서 저는 가슴 한켠이 아려왔습니다. 그날 그녀를 보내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아니면 내가 조금 더 먼저 고백했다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들이 들어서 제 자신을 자꾸 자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썸을 타는 기간은 어느 정도가 제일 적당한지 알려주세요. 너무 조급하면 까일까봐 걱정이고 또 너무 늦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빼앗기는 일이 발생할까봐 두렵습니다.